바르게 만들고 똑똑하게 볼까요? 동영상 편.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어서들 와. 손 씻고. 엄마, 나 스마트폰 해도 돼?
나도, 나도.
스마트폰 하려면 엄마랑 어떻게 하기로 약속했지? 숙제 먼저 하기.
숙제 먼저 하기.
빙고! 숙제 먼저 하고 오렴. 슬기, 넌 얼만큼 했어? 이 오빠는 다 해가는데.
벌써? 우와, 부럽다.
아싸, 끝났다.
나도 다 했지롱.
엄마, 우리 숙제 다 했어요.
엄마, 우리 숙제 다 했어요.
우와, 잘했네. 지금부터 1시간이야. 알지?
네.
네. 뭐부터 할까? 오늘은 동영상부터 봐야지. 우와, 새로운 동영상이 많이 올라왔네. 헐, 슬기야, 큰일 났어.
왜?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가 교통사고 나서 크게 다쳤대.
거짓말.
진짜야, 이거 봐.
뭔 소리야. 나 지금 신곡 발표하는 실시간 동영상 보고 있는데.
어, 진짜? 어, 그러네. 다쳤다더니 거짓말인가 봐.
<laughs> 오빠는 가짜뉴스에 왜 그렇게 잘 속아? 지난번에도 속더니.
유튜버가 진짜라잖아. 내용도 진짜 같고.
그게 다 조회수 올리려고 그러는 거지.
에이, 또 속았네. 진짜 같은 가짜뉴스가 왜 이리 많아? 친구들한테 알렸으면 망신당할 뻔했잖아. 헉!
왜? 이번엔 또 뭐야?
아니, 저 그게...
뭔데 그래? 헉! 얘네들 진짜 때리고 싸우는 거야?
글쎄, 설정인 것도 같고.
아이, 오빠, 무섭다. 왜 이런 걸 봐? 엄마한테 이른다. 폭력적인 영상 본다고?
아니야! 보려고 그런 게 아니라 추천 영상 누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라고. 아, 진짜야! 슬기야, 이거 볼까? 예쁜 누나가 장난감을 들고 있어.
그래? 재밌겠다.
어, 어린이 채널이 아니었네.
엄마한테 진짜 말할 테야. 오빠가 자꾸 이상한 영상 본다고.
안 돼! 일부러 찾아본 것도 아니잖아.
본 건 본 거지.
안 된다니까. 너 이러면 가만 안 둬. 스마트폰 압수당한다고.
그럼 나야 고맙지. 오빠만 폰 갖고 있어서 약올랐는데. 오빠 폰 놔달라고 해야지.
이게 정말?
엄마, 엄마, 오빠가요.
야, 조용히 안 해? 뭔 소리야 이게?
엄마, 오빠가.
아무것도 아니야, 엄마.
아닌 것 같은데. 바름이 내가 얘기해 줄래? 뭐 때문에 그러는 건지.
그게...
그런 일이 있었구나.
진짜야, 엄마. 내가 일부러 찾아본 게 아니라니까. 추천 동영상을 따라가다 보니까 그랬어.
알아, 엄마도 일부러 폭력적이고 나쁜 동영상들을 검색해서 볼 우리 아들이 아니지.
엄마, 그럼 나 스마트폰 계속 봐도 돼? 아직 사용 시간이 남아서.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저기 적힌 채널 동영상만 보기로 한 규칙 어겼잖아. 새로운 영상이 보고 싶을 땐 엄마랑 함께 보고 정하기로 했었던 거 기억하지?
그치만...
엄마, 그럼 난 스마트폰 해도 되지?
슬기 너도 안 되지. 사이좋게 안 하면 둘 다 스마트폰 사용 쉬기로 약속했잖아.
이게 다 오빠 때문이야.
자자. 둘 다 아쉬운 것 같으니 엄마랑 다른 거 좀 해볼까?
다른 거?
다른 거?
영상을 보는 거 대신 직접 만들어 보는 건 어때? 지금부터 너희가 바른 크리에이터가 됐다고 생각하고 3분짜리 동영상을 만들어 봐. 제목은 온라인 동영상 바르게 만들고 똑똑하게 보자.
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엄마, 근데 크리에이터가 뭐야?
크리에이터는 창작자란 뜻인데 쉽게 말해 유튜버처럼 동영상을 만들고 온라인에 올리는 사람이야.
아하.
엄마, 근데 뭘로 찍어? 내 스마트폰으로?
응, 비디오로 찍어서 갖고 오면 엄마가 노트북 화면으로 볼 수 있게 도와줄게. 똑똑한 사용법은 스마트 쉼센터 자료실에 들어가 보면 있어. 크리에이터 되는 법은 어디 보자. 응, 그래. 너희들이 따라하기엔 이 채널이 좋겠다. 설명이 쉽게 잘 되어 있어. 전문가가 만들었고. 엄마도 옆에서 도와줄게.
아싸, 재밌겠다.
아싸, 재밌겠다!
됐어. 이 정도 준비했으면 이제 촬영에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나머지는 너희들끼리 해봐. 화이팅!
오빠, 채널명은 뭘로 할까?
헤헤, 채널명이라. 너랑 내 이름 첫 글자를 따서 바슬TV 어때?
우와, 멋지다. 우리 오빠가 갑자기 똑똑해졌네. 채널 이름 짓고 나면 그 다음 또 뭐가 필요하지?
뭘 찍을지 정하고 바로 찍으면 되지.
좋아!
안녕하세요. 바슬TV 채널의 바름입니다.
안녕하세요, 슬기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알려주나요?
오늘은 초등 1, 2, 3학년 어린이들이 온라인 동영상을 바르게 만들고 똑똑하게 보는 방법을 알려줄 겁니다.
우와, 그런 방법이 있어요? 저도 꼭 알아야 되겠네요. 전 1학년이거든요.
네네, 모르면 큰일 나요. 지금부터 잘 보고 잘 들어보세요.
짜잔!
짜잔!
엄마, 다 만들었어!
엄마, 다 만들었어!
그래, 기대되는걸? 잠깐 기다려봐. 엄마 아빠가 노트북으로 볼 수 있게 해줄게.
온라인 동영상을 만들 때는 이런 영상은 절대로 만들면 안 됩니다. 봐서도 안 되고요.
어떤 영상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소개하자면 다른 사람인 척 속이거나 사람이나 동물을 학대하는 것, 몸에 해로운 음식을 먹는 영상을 올리거나 사실이 아닌 내용으로 혼란스럽게 하는 것, 다른 사람이 만든 영상이나 이미지를 허락 없이 쓰는 것, 폭력을 쓰거나 심한 욕설을 하는 것 등이 있어요.
우와, 안 좋은 영상이 진짜 많네요.
저도 사실은 이런 영상들을 보고 놀라고 속고 기분 나쁘고 그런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나도요. 이런 영상은 만들지도 말고 보지도 말아야겠어요.
네, 맞아요. 이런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리면 영상이 삭제되고 벌도 받을 수 있대요.
근데 바름님, 저도 안 보고 싶은데 알림이 오면 보게 돼요. 궁금해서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동영상 사이트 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일단 알림은 끄는 것이 좋아요.
아하, 그건 쉽죠. 첫 화면에서 자기 계정을 누르고 설정에 들어가서 알림을 누르고 채널 설정에 들어가서 종 모양을 누르고 없음을 누르면 됐다! 알림이 꺼졌어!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엔 재미있고 좋은 채널이었는데 가짜뉴스나 나쁜 영상을 올리는 채널로 바뀌었다. 그럼 구독을 취소해주세요. 슬기양, 어떻게 구독 취소하는지는 알아요?
에이, 구독 취소 정도는 모두 다 안다고요. 구독 중을 클릭해서 안내창이 뜨면 구독 취소를 누르기. 맞죠?
오, 대단한데요? 그럼 이것도 알아요? 시청 기록 삭제!
당연하죠. 자기 계정에 들어가서 설정, 기록 및 정보보호, 시청 기록 지우기. 됐다!
아주 잘했어요. 여러분들도 자꾸 이상하고 나쁜 영상들이 추천된다면 시청 기록을 살펴보고 목록을 삭제해보세요.
와, 진짜로 잘 만들었는데?
와, 진짜로 잘 만들었는데?
<laughs> 우리도 만들면서 재미있고 좋았어요. 크리에이터 체험하면서 배운 것도 많았고요.
그랬구나. 뭘 배웠는데?
온라인 세상 안에는 좋은 동영상도 많지만 나쁜 동영상도 많다.
그래서 바르게 만들고 똑똑하게 볼 줄 아는 어린이가 되자.
이상입니다.
정답! 훌륭해. 너희들이 만든 동영상대로만 하면 스마트폰을 계속 사용해도 되겠어.
우와, 진짜요?
응, 참 잘했어.
근데 아직 우리가 할 게 또 있어.
또 있다고? 뭔데?
우리 스마트 기기를 안전하게 바꿔놔야지.
아, 맞다, 맞아. 엄마 아빠 스마트폰도 주세요. 안전한 스마트폰으로 바꿔줄게.
아이고, 그럼 어디 제대로 하는지 볼까?
어이구, 그럼 어디 제대로 하는지 볼까?
믿어보시라고요. 오빠, 내가 엄마 폰이랑 태블릿 할게. 오빠는 오빠 거랑 아빠 거 해.
오케이. 우선 알림부터 꺼볼까? 첫 화면에서 자기 계정을 누르고 설정에 들어가서 알림을 누르고 채널 설정에 들어가서 오른쪽에 종 모양을 누르고 전체 맞춤 설정 없음이 나오면 없음을 누른다. 헤헤, 됐다. 알림이 꺼졌다.
오빠, 구독 취소하고 싶을 땐 이거였지. 구독증을 클릭해서 안내창이 뜨면 구독 취소를 누르기.
응, 맞아. 다음은 시청 기록을 지워볼까? 자기 계정에 들어가서 설정, 기록 및 정보보호, 시청 기록 지우기. 됐다!
둘 다 아주 잘했어. 덕분에 우리 집 스마트 기기가 건강하고 안전해졌네. 참, 너희들이 알아두면 좋을 게 하나 더 있어.
뭔데요?
너희들이 동영상을 보다가 아까 말한 영상 있지? 절대로 만들면 안 되는 영상. 봐서도 안 되고. 이런 영상을 보면 오른쪽 위에 있는 점 3개를 누르고 신고를 눌러. 그래야 해로운 영상이 빨리 삭제될 수 있거든.
네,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우리는 바른 크리에이터니까요.
우리는 바른 크리에이터니까요.
<laughs>